보리야, 내려가자. 응? 내려가자. 내려가자. 괜찮아, 안 무섭다, 안 무섭다. 안 무섭다, 보리야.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안 높아. 안 다친다. 가자. 내려가자, 보리야. 아, 싫어요? 아, 괜찮아, 일로 내려가자, 내려가자. 보리, 안녕. 괜찮네. 보리, 내려가자. 응. 어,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응? 무서워요? 보리, 내려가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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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 안 무서워, 보리야. 응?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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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보리, 가자, 내려가자. 보리야, 내려가자. 응, 괜찮네. 안 무섭네. 내려가자. 내려가자. 아, 싫어요. <laughs> 내려가자, 보리야. 응? 야. 보리야, 어이, 이쁘지. 하나도 안 무서워요? 응? 내려가자. 자, 아이고, 발 감춘 거 봐, 얘. 내려가자. 야. 내려가자. 우여, 우여, 우여. 어휴, 떨어진다.